올초 하수관거공사로 인해 안동시가지 도로 곳곳이 누더기로 변하고 주민 불편을 가져왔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. 이번에는 오수 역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같은 일이 수차례 반복됐지만 발주처인 한국환경공단은 임시조치만 취하고 있습니다. 엄지원 기자입니다.
식당 화장실 배수구 틈으로 누런 오수가 흘러나옵니다. 패트병이 둥둥 떠다닐 정도입니다. 창고 쪽 계량기 인근에도 주차장 하수구도 마찬가지인데 이같은 역류 피해는 오 일 동안 세 차례나 반복됐습니다.
더럽고 추접죠. 오폐수가 같이 올라오는 건데 하루 지나고 나면 또 그러고 또 그러고 이건 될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.
이곳 맨홀 펌프장에 모인 오수가 역류한 겁니다. 시공한 지 불과 한 달 만이었습니다. 도시 침수 예방을 위한 환경부 산하 한국환경공단이 발주한 공사로 현재 중구동과 법흥동 등 안동시 저지대 구역에서 이뤄지는 하수관거 공사와 동일한 사업입니다. 공단 측은 시운전 과정에서 일어나는 흔한 일이라며 아직 원인 규명조차 못하고 있습니다.
설계도대로 해가지고 똑같이 했어도 뭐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의해 가지고 기계가 작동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, 운전 단계에서 여러 문제점이 발생되는 건 비일비재해요.
올 연말 마무리되는 공사는 지선을 포함해 팔십 킬로미터 구간, 총 사업비만 사백팔십이억 원에 이릅니다. 공사 편의를 위한 도로 방치부터 이번엔 공사 부실로 인한 오폐수 역류까지 하수관거 공사에 대한 주민 불신이 더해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.